도내 외국인 범죄 10건 중 7건은 무사증 입국자 대부분이 중국인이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적발된 필로폰은 2kg, 비자 없이 제주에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악용한 외국인 마약 밀수 시도는
제주도에 입국하는 중국인 관광객에 한해서 30일 무비자 체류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거주 외국인이 246만 명, 그중 화교 중국인이 36%인 건 아나. 중국인 대량 입국 중이고 신분증 위조 범죄도 늘어나는데 선관위 본인 확인기는 단순 스캔만 하는 깡통이라고 밝혀졌어.
선관위를 방문해서 직접 들은 답변입니다. 신분증 인식이 아니죠. 지문 스캔함 인식이 안 됩니다. 기계 내에서 개조하지 않았다.
해킹 가능성도 있다네.
인터넷과 선거망이 연결되는 접점이 있어서 외부로부터 침투가 가능한 그런 문제점 등을 보고 상당히 부족한 수준이었구나 놀랐으며,
선관위 부정선거 하라고 사전투표 방치하는 거가.
일부 신분증은 위변조 방지 기능이 아예 없습니다.